봤어? 아, 언젠가는 뭐 들킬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었는데, 아휴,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? 타미 씨, 그 사내연애라는 게 말이야. 결국에는 내, 내가 그런 여친이 어딨어? 타미 씨가 뭐 잘못 본 거 아니야? 그래, 걔 내 여친 맞아. 근데 스칼렛은 내가 아끼는 후배야. 왜 남의 사랑을 모독해? 아, 타미 씨! 아, 타미 씨! 아, 잠깐만, 타미야, 타미야! 아, 미안해. 아, 저기 차연이 하면 나 죽어. 아, 나 진짜 죽어. <laughs> 나 진짜 죽음이야, 데스. 나 호흡기 뗀다고. 그러니까 나 한 번만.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저기 내가 뭐 하면 될까, 자, 타, 타미 씨. 뭐 하면 돼, 타미 씨? 아, 그래. 저번에 그, 그 구한다던 음악 감독 내가 어떻게든 구해볼게. 어? 아, 그러니까 제발 차연 씨한테는 말하지 말아주라. 어. 어, 어떻게든 내가 어떻게든 알아볼게. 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는 차연 씨한테 말 안 하는 거지? 약속하는 거지, 타미 씨. 약속이야. 어? 타미 씨. 어.